자, 안녕하세요. 윤충호입니다. 파크골프 잘 치는 방법 벌써 9번째가 되네요. 자, 8번째 이야기한 게 퍼팅의 기본 자세하고 그립 잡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렸죠. 퍼팅의 기본 자세, 아니, 기본은 두 팔을 편안하게 내려뜨리는 것. 그 다음에 이제 자세 잡을 때 목표 방향하고 평행하게 했을 때 발끝만 평행하게 쓰는 게 아니고 등, 어깨까지 평행하게 쓰는 것. 그 다음에 이제 공 위치 놓는 것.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공 위치 놓는 거는 눈 밑인데 왼쪽 눈 밑이죠. 자세 잡고 왼쪽 눈 밑에 떨어뜨리는 자리, 그 자리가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립을 잡는 핵심 요소라고 할까요? 그립 잡는 거에는 어떤 방법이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통상 리버스 오버래핑이라고 그립 잡는, 퍼팅 그립 잡는 방법에는 리버스 오버래핑 그립을 주로 많이 사용을 하지요. 그러나 오버래핑이나 interlocking이나 아무렇게나 잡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기 취향에 맞도록 그렇게 잡으면 되겠고, 클럽을 잡을 때 주의해야 될 사항만 말씀을 드리면은, 먼저 오른손으로 클럽을 목표 방향에 대고 잡고, 그 다음에 왼손을 잡아서 엄지손가락과 검지가 가능한 딱 사이가 벌어지지 않도록 사이 붙이고, 왼손도 마찬가지로 사이를 붙이고, 클럽을 잡고 나서 두 손이 왼쪽 손 등, 오른쪽 손바닥, 이게 목표 방향을 향하고 있어야 되죠. 그리고 강하게 잡는다. 강하면은 강하게 잡는다.
손목에 방해만 되지 않는다면은 강하게 잡고, 그 다음에 팔꿈치는 옆구리에 꼭 단단히 붙인다는 것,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 시간에. 자, 오늘은 퍼팅의 핵심 요소 한 서너 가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3m 이내에 공이 있을 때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뭔가, 그걸 한번 얘기를 해 봅시다. 일단 퍼팅의 핵심 요소는 홀을 이 공이 홀을 지나가야 됩니다. 홀을 지나가지 않으면은 절대로 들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일단은 홀을 지나게 쳐야 되는데, 가능하면 홀에서 가까운 게 좋잖아요. 그래서 홀에서 한 30cm, 50cm 이내에 갈 수 있는 거리가 좋겠죠. 그래서 일단은 홀을 지나가야 되는 거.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공을 홀에 넣을 것인지 아니면은 붙일 것인지, 그거를 전략을 단단히 세워야 됩니다. 한 번에 퍼팅을 넣어 가지고 성공을 시켰지만은 심적 부담들이 많지요. 심적 부담 때문에 세 번의 퍼팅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5m 거리가 넘는 거리라면 홀 가까이 붙인다는 생각으로 퍼팅을 하면은 좋겠고, 4번에 이제 거리감을 연습하는 방법은 내가 좋아하는 거리, 잘 되는 거리가 있습니다. 한 1m, 2m에서 내가 좋아하는 거리를, 자, 거리를 퍼팅을 연습을 하는데 눈을 감고 스트로크를 하는 겁니다. 자, 눈을 감고, 제가 눈을 감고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눈을 감고 이 정도면은 거리가 얼마나 가는지, 아, 이 퍼팅이구나. 그러면은 그 방법을 눈을 감고 때리는 연습을 해보면은 이 헤드의 무게감을 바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눈을 뜨고 하면은 빨리 못 느끼는데, 눈을 감고 스트로크를 공을 때려보면은 바로 감이 옵니다. 그 감을 익혀가지고, 아, 이 정도의 감은 거리가 얼마나 나간다, 그걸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감이 아주 중요하죠. 감을 익혀야 하는데, 홀 주위에서 홀이 여기가 있다. 그러면 홀 주위에서 먼저 한 발짝 정도 떨어진 데서, 한 발짝 정도 떨어지는 데서 넣는 연습을 합니다. 한 발짝 정도 떨어진 데서 연습을 하고 감을 익히고, 다음에는 두 발짝 정도 떨어지는 자리에서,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서 또 감을 익히죠. 그렇게 차차 5발자국까지 계속해서 퍼팅을 연습을 하면은 그 미세한 거리의 감각을 아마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퍼팅의 핵심 요소는 지나가게 재야 된다. 그 다음에 넣을 거냐, 옆에 붙일 거냐. 거리감 연습은 눈을 감고 한번 해보라는 것. 그 다음에 이제 연습할 때 한 발짝 떨어져서, 두 발짝 떨어져서, 세 발짝 떨어져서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거기에서 감각, 퍼팅의 감을 찾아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3m 이내에 퍼팅에 대한 자신감을 갖자. 자신감. 그냥 마음만 자신감 먹는다고 되는 건 아니겠죠. 파크 골프에서 퍼팅이 중요하다는 거는 아무리 강조해도 아마 지나침이 없습니다. 그래서 3m 이내의 거리를 퍼팅을 해서 성공을 확률을 높이면은 아마 스코어가 많이 줄어들 겁니다. 그래서 경기 중에 자주 접하는 거리들, 그런 거리를 열심히 연습을 좀 해야 되겠죠.
공은 스탠스 살짝 좌측에 두고 백스윙의 크기는, 자, 스트로크 할 때 백스윙이 이거죠. 백스윙이 이건데, 백스윙의 크기는 이 두 발의 발의 폭을 벗어나지 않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백스윙이 이 정도면은 이거보다 크죠. 두 발 사이보다 큰 거는 좋지 않습니다. 두 발의 간격을 벗어나지 않도록 백스윙을 하고, 자, 백스윙이 이 정도는 두 발에 여기서 여기까지 발의 간격을 벗어나지 않지요. 벗어나지 않도록 하고, 그 다음에 공을 마치고 나서 스트로크 이후 크기가, 자, 공 맞은 다음에 이 크기가, 여기에서 이 크기가 백스윙의 크기를 벗어나지 않도록 하는 게 이상적인 퍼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헤드의 중심에 정확히 중심에 공을 맞추고 거리와 방향을 컨트롤 하는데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연습을 하십시오. 그러면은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퍼팅의 핵심 요소, 그 다음에 3m 이내의 거리에 확률을 높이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열심히 하시고 화이팅 한번 할까요? 화이팅!